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복기왕의 삼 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산시 탕정면에 거주하는 사십 대 부부가 코로나십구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남편은 음봉 지역에 직장을 다니고, 어, 또 아내는 줌바댄스 강사로 활동하시는 분들인데 두 분 다 스스로 감염 의심이 돼서, 어, 진단을 받았고 현재는 음압병상으로 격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분들의 동선에 대해서는 아산시에서 공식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이 공식 발표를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쾌유를 빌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외신들의 반응입니다. 한국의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워싱턴 포스트의 기사를 보면 미국은 검진을 받은 사람이 불과 사백이십육 명에 불과한데 한국은 삼만 오천 명 이상이 이미 진단 검사를 받았다. 이것은 놀라운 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빨리 진단을 받을 수 있는 한국의 방역 체제가 놀랍다라는 반응입니다. 타임즈에서도, 어, 한국에서 확진자가 빠르게 늘어나는 배경에는 뛰어난 감염병 진단 능력과 그리고 민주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체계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확진자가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만난 어느 의사도 우리나라의 빠른 진단 시스템으로 인해서 경미한 증상자들도 가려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향후 지역사회 감염을 확대를 방, 방지하는 데 긍정적으로 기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영국 비비씨에서도 어, 한국 질병관리본부의 국민과의 소통 문제를, 아, 칭찬을 했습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 소식입니다. 어제 국회에서 코로나 삼 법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아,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 자가격리자들이 이탈할 경우에 처벌을 할 수 있는 법안을 마련했고, 그리고 취약계층에게 무료로 마스크 등을 배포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이 법의 통과로, 어, 국가 차원의 감염병 대응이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어, 또 국민의 불안을 덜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게 됩니다. 다음은 우리 아산시에 거주하는 교육청 장학사님의 제안입니다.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축소되거나 취소된 행사 예산들을 변경을 해서 방역 물품 지원으로, 어, 확대하는 것이 어떤가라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예방을 위해서 각종 회의를 화상통화를 이용해서 하는 것이 어떠냐라는 제안을 하셨는데요. 이러한 우리들의 관심이 이번 코로나 사태를 종식시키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요즘 벌어지고 있는 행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을 탄핵시키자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한참 전쟁 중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국민적 대응을 함께하고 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일사불란하게 대응을 해도 부족한 판에 정치적 공세를 가하는 것은 이것은 도의가 아닙니다. 힘을 합쳐서 이겨내는 것으로 국민의 마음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의 수반이 외국에 나갔을 때는 정쟁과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자제하는 것이 정치적 관례이고 예의입니다. 선진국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를 합니다. 여러분, 혹시 감염이 의심된다면 먼저 병원에 가지 마시고 아산시 콜센터로 문의하시든지 아니면 일삼삼구 질병관리본부로 문의하셔서 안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위생과 그리고 감염병 예방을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일차적인 방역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